네, 반갑습니다. 네, 청년 이 단 임도훈입니다. 어, 나이는 서른네 살이고 고향은 대구입니다. 현재 고려대학교 일반대학원 체육학과 박사과정 중에 있습니다. 교당에서는 청년 이 단 단장과 도서자료부 수석차장을 맡고 있습니다. 어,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천지은 첫 번째 시간으로 천지피은의 강령, 천지피은의 조목, 편, 천지보은의 강령에 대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주까지 일원상에 대해 공부했습니다. 오늘부터는 사은에 대해 공부하겠습니다. 어, 원불교 교리의 신앙과 수행의 두 문 가운데 신앙문에 속하며 네 가지의 은혜로 천지은, 부모은, 동포은, 법률은을 말합니다. 그 가운데 오늘 공부하실 천지은은 인간이 천지로부터 입은 은혜, 곧 천지가 인간에게 베풀어준 하늘의 공기, 땅의 바탕, 일월의 밝음, 바람, 구름, 비, 이슬 등의 은혜를 말합니다. 천지은은 만물의 존재를 보존하여 생존케 하는 생명의 근원입니다. 네, 본 내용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일원상과 사은의 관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종사께서는 일원상의 내역을 말하자면 곧 사은이요, 사은의 내역을 말하자면 곧 우주 만유로서 천지 만물 허공법계가 다 부처 아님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신앙을, 시, 신앙을 통해 복락을 얻는 것이 바로 신앙의 목적입니다. 이 신앙의, 신앙하는 대상이 일원상이고 시, 일원상의 내역으로 말하자면 사은이라고 하셨습니다. 사은을 풀어 말하면 곧 우주 만유이며 이 세상의 모든 것이 사은 아님이 없고 이 모든 것이 부처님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곧 처처불상 사사불공으로 원만하고 사실적인 신앙을 하게 하신 것, 것입니다. 우리는 상대적이고 특별한 은혜, 특별한 것만을 은혜라고 생각하고 그것을 원합니다. 상대적이며 특별한 은혜는 다른 사람들이 아닌 나에게만 오는 은혜일 것입니다. 특별하지 않으면 은혜라는 생각도 들지 않습니다. 정말로 큰 은혜는 절대적이고 근원적 은혜라고 합니다. 근원적 은혜는 누구에게나 오는 은혜입니다. 항상 나와 함께 존재하며 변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은혜라고 생각하지 못한 것들입니다. 지금 내가 살아있는데 꼭 필요한 모든 것들이 은혜이고 이것이 바로 사은입니다. 없어서는 살지 못하는 근원적인 은혜인 사은을 알고 보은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네, 다음 장으로 넘어가시겠습니다. 네, 천지 피은의 강령입니다. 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천지에서 입은 은혜를 가장 쉽게 알고자 할진대 먼저 마땅히 천지가 없어도 이 존재를 보존하여 살 수 있을까 것인가 하고 생각해 볼 것이니, 그런다면 아무리 천지요 하후자라도 천지 없어서는 살지 못할 것을 다 인증할 것이다. 없어서는 살지 못할 관계가 있다면 그같이 큰 은혜가 또 어디 있으리요.
대범 천지에는 도와 덕이 있으니 우주의 대기가 자동적으로 운행하는 것은 천지의 도요. 그 도가 행함에 따라 나타나는 결과는 천지의 덕이라. 천지의 도는 지극히 밝은 것이며 지극히 정성한 것이며 지극히 공정한 것이며 순리자연한 것이며 광대무량한 것이며 영원불멸한 것이며 길흉이 없는 것이며 응용에 무념한 것이니 만물은 이 대도가 유행되어 대덕이 나타나는 가운데 그 생명을 지속하며 그 현각을 보존하나니라. 네, 밑에 보시면은 네, 단어 뜻풀이를 한번 적어 보았습니다. 한번 참고해 주시고 본격적으로 천지 피은의 강령 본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피은은 은혜를 입었다는 뜻이고 강령은 핵심 줄거리를 이야기합니다. 첫째, 첫 번째 문단에서는 대종사님께서 천지와 우리의 관계를 없어서는 살지 못하는 관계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문단은 천지의 도와 덕에 대해 말씀해 주셨습니다. 만물 생존의 바탕은 천지입니다. 없어서는 살 수 없다면 이같이 큰 은혜는 없을 것입니다. 천하의 바보라도 천지가 없이는 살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할 것입니다. 저 또한 원불교에 입교하고 사은 천지은에 대해 처음 접했을 때 정말 쉽게 이해가 되었습니다. 어, 세상이 은혜의 관계로 구성되어 있다는 것은 큰 감동이었고 더욱 많은 것들이 소중하게 느껴졌습니다. 네, 두 번째 문단입니다. 천지에는 도와 덕이 있습니다. 도는 우주가 자동적으로 운행하는 것을 말합니다. 도가 운행됨에 따라 나타나는 결과가 바로 덕입니다. 네, 표는 참고해 주시고요. 어, 이와 같이, 이와 같은 천지팔도는 바로 법신불 일원의 진리가 작용한 것으로서 이러한 대도가 운행됨에 따라 대덕이 나타나는 가운데 모든 생명체가 생존해 갈 수 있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천지처럼 밝게 천만사리를 연구하고 만사를 시작부터 끝까지 정성을 다하며 원근친소나 희노애락에 끌리지 않는 중도를 잡고 순리자연하게 합리는 취하고 불합리는 버리며 광대무량하여 편착심 없이, 편착심 없이 포용하고 천지처럼 만물의 변태와 생로병사의 해탈을 얻으며 길흉에 끌리지 않고 정신, 육신, 물, 물질로 은혜를 베풀고 또 베푼 후에는 천지처럼 관, 관념과 상을 없애는 것입니다. 정말 천지, 천지와 같이 살고 싶습니다. 이 가운데 천지팔도의 대표는 응용에 무념한 도입니다. 응용에 무념한 것이란 천지에 있어서는 만물에게 사없이 평등하게 생명을 부여하고 은혜를 베풀어 주되 조금이라도 은혜를 베풀었다는 상, 상이 없는 상태를 말하며 인간에 있어서는 모든 일을 할 때 어디에도 끌리거나 주착됨 없이 행하는 초연한 깨어있는 상태를 뜻합니다.
네, 다음 장 넘어가시겠습니다. 어, 저는 아직 많이 부족해서 제가 조금 잘해줬던 사람들에게 더욱 크게 서운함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교류가 적었던 사람들이 저를 서운하게 하면 기대가 없어서인지 괜찮은데 어, 친하고 평소에 잘해준 사람들에게는 내가 베풀었다, 잘해줬다는 상이 남아서 기대하게 되고 더 크게 실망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천지의 넓은 마음, 응용 무념의 도를 채받아 실천하기 위해 지금도 노력 중이고 점점 상농, 산, 상을 놓는 공부의 재미를 알아가는 것 같습니다. 네, 본론 두 번째입니다. 천지 피은의 조목입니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하나, 어, 하늘의 공기가 있으므로 우리가 호흡을 통하고 살게 됨이요. 둘, 땅의 바탕이 있으므로 우리가 형체를 의지하고 살게 됨이요. 셋, 일월의 밝음이 있으므로 우리가 삼라만상을 분별하게 알게 됨이요. 넷, 풍운으로의 혜택이 있으므로 만물이 장양되어 그 산물로서 우리가 살게 됨이요. 다섯, 천지는 생명이 없으므로 만물이 그 도를 따라 무한한 수를 얻게 됨이라. 네, 밑에 참고해 주시고 삼라만상이란 우주 안에 있는 온갖 것의 일체를 말하고 천지 만물을 뜻합니다. 네, 넘어가겠습니다. 네, 천지의 오덕이라고 합니다. 하늘 공기, 땅의 바탕, 일월의 밝음, 풍운으로의 혜택 등 이러한 모든 현상은 천지팔도의 작용이며 일원상 진리의 작용입니다. 이것이 끊어지지 않고 꾸준히 이어지는 것이 천지팔도를 따라 나타나는 이 다섯 가지 큰 덕입니다. 천지의 은혜가 없다면 우리의 삶은 어떻게 될까요? 하늘과 땅이 없고 깜깜한 어둠 속에서 숨조차 쉴 수 없으며 마실 물도 없고 생존할 수 없는 환경, 정말 생각해 본 적도 없고 상상이 잘 되지 않습니다. 어, 천지로부터 공기의 은혜로 우리는 숨을 쉬고 바탕이 있기 때문에 형체를 의지하고 살고 있습니다. 또 해와 달의 밝음이 있기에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바람, 구름, 비, 이슬의 은혜로 만물이 자라나고 그 산물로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천지가 영원히 있음으로써 우리는 그 길을 따라 살아갈 수 있습니다. 정말 감사한 일입니다. 네, 저는 한 번은 짐이 많은데 갑자기 비가 와서 옷이 다 젖었고 우산을 들기 힘들고 해서 어, 비를 원망하고 짜증을 낸 적이 있습니다. 비가 좋은 것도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니고 비는 기름 없이 공정하게 내리고 있는데 비를 바라보는 제 마음이 이것이 어떻게 은혜인가 하고 짜증나고 원망하고 있었습니다. 네, 깊이 반성합니다. 정사용사님께서는 한 부분의 폐를 받았다 하여 큰 은혜를 모르고 원망하는 것은 한 끼 밥에 체했다 하여 밥을 원수로 아는 것과 같다고 하셨습니다. 국한을 넓혀 큰 은혜를 깊이 깨달아서 원망하지 말고 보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천지보은의 강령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이 천지의 은혜를 갚기로 하면 먼저 마땅히 그 도를 채받아서 실행하, 실행할 것이니라. 네, 보은은 은혜를 갚는 행위를 말하죠. 어, 천지의, 천지의 은혜를 갚는 것은 곧 천지의 도를 채받아서 그대로 실행하는 일입니다. 천지, 채받는 것은 자, 자신의 본성으로 삼는 것을 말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은혜를 받으면 감사하고 보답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천지는 너무 쉽고 당연해서 그런지 은혜라고 생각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어, 하지만 천지는 생존의 근원이기 때문에 모든 은혜의 바탕이 됩니다. 사대 강령 지은 보은장에 보면 지은 보은은 우리가 천지와 부모와 동포와 법률에서 은혜 입은 내역을 깊이 느끼고 알아서 그 피은의 도를 채받아 보은행을 하는 동시에 원망할 일이 있더라도 먼저 모든 은혜의 소종례를 발견하여 원망한 일을 감사, 감사함으로써 그 은혜를 보답하자는 것이며 라고 나와 있습니다. 사안을 깊이 느끼고 알아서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천지의 은혜와 그 도를 순간순간 깊이 느끼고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천지가 그 도로서 덕을 나타낸 것 같이 우리도 정신수양, 사리연구, 작업취사의 사막공부로 천지팔도를 알고 실천을 통해서 원만한 인격을 갖추고 덕을 나타내는 것으로 사은에 보은해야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강연을 마치면서 어, 저는 강연을 준비하면서 사은과 천지은에 대해 공부할 수 있는 정말 좋은 계기가 되었습니다. 오늘 이 공부와, 공부방과 법회도 수많은 은혜 속에서 천지와 같이 매주 정성으로 열리고 있습니다. 참으로 감사합니다. 사은을 깊이 느끼고 아는 연습을 꾸준히 하면서 자연, 자연히 그 큰 은혜를 보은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평소에 대은은 무은이다 라는 말씀을 많이 생각합니다. 천지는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무념으로 은혜를, 은혜를 나눠주고 계십니다. 누구에게 나오며 떠나지 않는 은혜, 나를 둘러싼 이 사은을 깊이 느끼고 알아서 천지를 닮아가기 위해 더욱 힘쓰겠습니다. 네, 이상 강연을 마치겠습니다. 부족한 강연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